지난 이십칠 일 인천의 한 아파트 공사장에서 일하던 오십 대가 굴착기에서 떨어진 이백 킬로그램짜리 돌에 맞아 숨졌습니다. 현장에는 안전관리자도 있었는데 왜 이런 일이 일어난 걸까요? 인천의 아파트 건설 공장에서 폐자재를 청소하고 있던 A씨는 벽체와 흙벽 사이 틈새를 돌과 흙으로 채우는 되메우기 작업을 하던 굴착기가 밑으로 투하한 돌에 덮쳐져 사망했습니다. 돌의 무게는 약 이백 킬로그램에 달했다고 전해지는데요. 사고 당시 안전관리자와 신호수 두 명이 배치돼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굴착기 기사는 밑에 사람이 있는 줄 몰랐다고 경찰에 진술했는데요. 최근 평택항 컨테이너 하역장에서도 삼백 킬로그램의 철판에 깔려 사망하는 사고가 발생했었습니다. 사망 이유는 컨테이너 작업 중 삼백 킬로그램 무게의 부품에 깔려 머리를 크게 다쳐서였습니다. 평택항에서 일어난 사고는 안전교육과 작업 설명을 듣지 못하고 안전장비도 착용치 않은 상태에서 작업해 벌어진 일이었습니다. 인천의 건설 현장과는 다르게 안전관리자나 수신호 담당자가 현장에 없었다는 것으로 알려져 많은 시민들이 분개했었는데요. 안전관리자가 있었음에도 사고가 난 것은 부주의로 인한 안타까운 사고가 아닌가 싶네요. 위험이 많은 현장에서의 안전관리는 관리자의 역량도 중요하지만 작업자들이 스스로 한 번 더 확인하고 작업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가지게 만드네요. 힘든 작업으로 하루를 고되게 살아가시는 작업자분들이 현장의 위험으로부터는 안전하게 작업할 수 있길 바랍니다.